자, 이제 학원 고르는 법. 고르는 사람이 어찌 골라야 되냐면, 먼저 어, 자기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알아야 돼요.
네.
육 등급인 애가 서울대를 목표로 하지 말라는 거지. 그 서울대 합격자 보고 우와 잘하는가 보다. 그 한 명만 잘 뛴 거잖아요.
그쵸.
한 명만 잘 뛴 거거든. 그래서 자기가 타겟팅할 수 있는 학교.
음. 어, 그 내 성적과 내 능력을 고려해서 그 성적을 솔직하게 자기가 나올 수 있는 성적 상담을 받아보는 거죠.
음.
타겟이 뭐 유명한 학원들이 한 세 군데 있다.
음.
중요한 건 세 군데 다 가봐야 돼요. 그 성적 가지고 갈 수 있는 대학에 대해서 해보고 그 케이스.
음.
그렇지만은 보통 여기 또 함정이 있어요. 학원에 보통 상담을 가면은 죽으라고 안 내보내요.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세 시간 쓰고 학원 다니겠다 할 때까지.
어. 맞아요. 음.
그래서 짧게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상담하고 끝내면은 내가 다른 학원에 또 상담을 갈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원장, 원장님들이 보통 알거든요.
그렇지. 옛날에 H 학원 같은 경우는 짜장면을 줬대.
음. 음.
피자, 피자를 시켜줬대. 그분이 엄청 학생 모집을 잘했다는 원장님인데, 와, 상담을 왔는데 짜장면 시켜주고 피자를 시켜주고 여기서 그냥 막,
아, 저도 대충 알겠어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데리고 다니면서 맛있는 거 같이 밥 먹이고 지금 그 다니는 애들하고 같이 밥 먹이고.
네. 근데 그분이 진짜 학원 운영은 잘했다라고 전설 같은 인물이에요. 전설 같은 인물.
아, 좀 유명하시죠, 그분.
예. 네, 뭐, 네.
누군지 알, 딱 듣는 순간 알겠네. 그래서 처음에 가서 거기에 등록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학원을 다 돌아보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뭐가 되냐면 공부가 돼. 공통적으로 하는 말들이 있어요.
음.
그럼 그거는 보통 맞는 말이야.
음.
근데 택도 아닌 얘기를 하는 학원들을 걸러낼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럼 일단 공부가 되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서 내가 판단할 수 있는 능력치가 점점 올라간다는 거죠.
음. 음.
상담을 여러 개로 받아보면 어, 어떤 학원들에서는 어, 이 친구는 사고의 전환을 해야 되겠네요 라고 얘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음.
하지만 지금은 일단은 일 학년이니까 기초 디자인을 같이 하겠습니다. 공동실기로.
음.
뭐 아니면 학년이 올라갔으면 이제 다이렉트로 바로 뭐 사고반이나 발상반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음.
기초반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니면 하이 클래스 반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음.
라는 이런 그 플랜을 세워주겠죠.
음.
<clears throat> 그래서 그에 따라서 자기한테 맞는 학교를 많이 합격시켜 줬는가를 봐야 될 거고, 그 선생님들을 좀 만나봤으면 좋겠어요.
음. 그쵸. 아, 선생님들을.
가르치는, 가르치는 선생님들을 <clears throat> 좀 만나봐서 지금 이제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아니면 뭐 취미반이나 아무래도 입시반이나 하이클래스반에 좋은 선생님들이 좀 편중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음. 음. 네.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기초 시작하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맞아요.
네, 되게 어려워요, 사실은 거기가.
근데 입시는 더 중요하잖아요.
더 중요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선생님들 위로 올리는데 사실은 노하우가 많은 선생님들이 기초를 가르쳐야 돼요.
그러니까요. 고일, 이 때는 아이들의 방향을 잡아줘야 돼요.
그쵸, 그쵸.
방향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입시에 대해서 엄청 해박한 지식이 있는 사람, 그리고 실제 입시를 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을 가진 사람이 예비반을 해야 이게 입시반까지 연결이 돼서 혼선이 없이.
그게 쉽지가 않아요. 음, 음, 음. 그쵸. 음, 음. 그쵸. 음,
그래서 보면 예비반 때는 딴 거 하고 입시반 때 전혀 새롭게 다른 실기를 한다든지 막 내가 준비하지 못했던 걸 다시 준비해야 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거든요.
음, 음, 음. 그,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내가 학원을 선택하는 시점은 주로 고일, 이 때가 많기 때문에 고일, 고일, 이 때가 많기 때문에 그때 이제 잘 둘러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교실까지 다 소개를 해주면 그 원장님이 하는 얘기만 보여주고 싶은 것만 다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볼 게 아니라 이제 거기에서 안에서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들 또 비중을 좀 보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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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